안녕하세요. 대방열림고시학원에서 화학을 맡고 있는 배수진입니다. 이제 6월 달부터 정규 이론반 강좌가 시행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최근에 화학은 어떻게 출제가 되고 있는가, 그 다음 효율적인 화학 학습 방법은 어떤 것이 있는가, 그 다음 제 이론반 강좌의 특징은 어떤 것이 있는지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화학 문제 유형을 한번 보면 일단 기출문제 틀 안에서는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기출문제 틀, 그 다음 플러스 새로운 유형들의 문제들이 하나씩 하나씩 출제 빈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최근에 시행된 비공개 문항들을 한번 보면 한계 반응물에 관한 문제들, 그 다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오비탈 문제 중에서 S오비탈보다는 P오비탈의 에너지가 더 높은 건 다 알고 계시죠? 근데 sp 혼성 오비탈과 sp3 혼성 오비탈 중에서 어느 오비탈의 에너지가 더 높은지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한 번 더 다뤄본 적이 없죠. 이런 문제들이 심심찮게 자꾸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로운 유형들, 다소 구석진 곳에 있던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다뤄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물론 단원별로 안배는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용액이나 산염기에서 문제가 어렵게 나오면 상대적으로 어렵게 응용이 가능한 탄소화합물이나 전이금속에 대한 문제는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단원별로 난이도에 대한 안배는 잘 되고 있다는 거죠. 그 다음 또 하나의 특징이 뭐냐면 여러분들 7급 공무원에 해당하는 문제입니다. 7급 공무원이 9급 공무원보다는 범위가 더 넓죠. 그렇지만 범위가 겹치는 부분은요, 7급이나 9급이나 난이도 차이가 없다는 겁니다. 그만큼 9급 공무원 시험의 문제가 조금 더 어려워지고 있는 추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7급 공무원에서 9급 공무원과 겹치는 문제들은 풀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는요, 우리가 단원별 문제풀이반이나 기출문제풀이반에서 충분히 연습이 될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 여러분들 학생들이 화학 공부를 어려워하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받게 되는 교재는요, 최소한 5회독은 하셔야 됩니다. 근데 학생들이 1회독을 하고 나서 문제를 푸는 학생들이 있어요. 너무 성급한 거죠. 그래서는 이 문제들이 풀리지가 않습니다. 여기에 있는 문제들은요, 공무원 시험보다는 난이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1회독을 하고 문제를 푼다는 거는 다소 성급하다는 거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문제가 풀리지 않으니까 자신감이 떨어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답을 고르는 과감성 역시 떨어지는 겁니다. 이거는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화학을 어렵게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 또 하나의 특징은 뭐냐면 여러분들 정규반에서는요, 원자나 이온이나 이온에 전하 붙이는 거나 그런 것들을 다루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것들이 확실하지 않는 학생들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것들이 확실하지 않는 상태에서는요, 화학에서 조금 난이도가 있는 끓는 점 오름이나 어는 점 내림에 관한 문제는 풀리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기본기가 부족한 상황에서는요, 난이도가 높은 단원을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학생들은요, 나중에는 기초반 강의를 병행해서 따라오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그 다음 여러분들이 이제 머릿속에 정돈이 잘 되지 않는 내용인데요. 이해와 암기에 대한 구분이 명확하지가 않다는 거죠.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100% 이해를 하고 나서 몇 퍼센트까지 암기를 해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리가 잘 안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100% 이해를 하고 나서 80%까지 암기를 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은요, 간혹 가다가 70%까지 암기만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10%에서 문제가 나오면 틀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디까지 이해를 하고 어디까지 암기를 해야 되는지 이거는 제가 이론반 시간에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어느 정도까지는 화학 점수가 올라가요. 근데 어느 정도에서부터 점수가 정체되어 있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응용력이 부족한 그런 현상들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왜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느냐? 보통 학생들을 보면 그런 습관을 가지는 학생들이 있어요. 나는 몇 개월째 공부를 하고 있다. 나는 화학 관련 분야를 전공을 했다. 그러면 문제만 조금만 더 풀어보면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그렇게 생각했다가는 여러분들 뼈저리게 후회를 합니다. 공부는요, 겸손하게 하셔야 됩니다. 기본기를 닦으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기본기가 닦이지 않는 상태에서 문제를 푼다는 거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보통 어떤 학생들을 보면요, 나는 개념은 있는데 문제가 잘 안 풀린다. 이거는요, 여러분들이 기본기가 안 닦여 있다는 겁니다. 적어도 문제가 풀리려면 기본기를 써먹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문제 적용이 안 된다는 건요, 기본기가 확실하게 닦여져 있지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기를 확실하게 닦고 나서 문제는요, 난이도가 낮은 문제부터 서서히 올려나가야 되는 겁니다. 처음부터 성급하게 난이도가 있는 문제를 풀면 절대 금물입니다. 쉬운 거부터 서서히 난이도를 높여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 연습을 충분하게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반복을 하면요, 나중에는 이 문제를 보면 이 공식이 떠오르고, 이 문제를 보면 이 개념이 떠오르고, 이런 경지에 도달할 수가 있다는 거죠. 당연히 응용 문제를 봐도 이 응용 문제를 보는 순간 어떤 개념들을 조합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판단이 서게 됩니다. 공부는 그런 식으로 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들 효율적인 학습 방법에는 뭐가 있는지 저한테 질문을 던지는 학생들이 많아요. 근데 그런 학생들의 특징을 한번 보면 점수를 잘 맞기 위해서, 문제를 빨리 풀기 위해서 테크닉이나 이런 게 없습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물론 있기는 합니다. 근데 그거를 갖다가 대입을 시키다 보면 역시 앞서 말한 것 같이 점수가 올라가다가 일정 부분에서 점수가 정체되어 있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효율적인 학습 방법 다른 게 없습니다. 결국은 다 귀결되는 거예요. 뭐로? 복습과 반복으로요. 정확히 얘기하면 모의고사를 볼 때마다 점수가 떨어지는 학생들이 있죠. 다른 학생들에 비해서. 이런 학생들은 결국은 복습량이 부족하다는 겁니다. 저는요, 어디까지 복습을 하고 어디까지 반복을 하고 훈련을 해야 되는지 알려주는 거죠. 그 다음에 복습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복습을 할 때 이 문제가, 이 개념이 어느 정도 난이도까지 나오는지 이거를 알면 훨씬 더 여러분들 효과적으로 학습할 수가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 그것까지는 여러분들 힘 가지고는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이 개념이 어느 정도 난이도까지 출제가 되는지 명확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면 그거를 토대로 복습과 개념을 반복을 하면 여러분들이 훨씬 더 효율적이고 여러분들 만점으로 향해서 앞서 나가게 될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제 이론반 강좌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받은 이 교재는요, 기출문제를 바탕으로 해서 최적화된 교재가 되겠습니다. 역시 아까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기출문제라는 큰 틀은 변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기출문제에 해당하는 개념과 비슷한 개념의 개념들, 그 다음 기출문제와 비슷한 개념인 개념이긴 한데 조금 더 심화된 개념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새로운 유형, 다뤄보지 않았던 구석진 곳에 있는 개념들까지 이 교재에 다 여러분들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교재를 토대로 해서 저는요, 수업을 할 때 어디까지 이해를 하고 어디까지 암기를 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5개념에 걸리는지 여기에 대해서도 강력하게 강조를 할 겁니다. 그 다음 이 개념이 어떻게 문제 응용이 되는지, 어느 정도 난이도로 출제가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을 드렸던 이 교재 최소한 5회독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각각 1회독, 2회독, 3회독, 4회독, 5회독 때 어떻게 여러분들이 학습을 해야 되는지 이거는요, 제가 수업 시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여러분들이 개념과 문제 유기적 연결을 통해서 실전 능력을 배양시키면서 완벽한 개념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 덧붙여서 여러분들하고 저는요, 활발하게 의사소통을 해야 되겠죠. 저희 학원에 진통 카페라고 있습니다. 진통 카페, 진심은 통한다. 이 진통 카페가 되는 건데 여기에 가입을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개별적인 질의응답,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고민사항, 그리고 여러 가지 기타 등등 활발하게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합니다. 꼭 가입을 해서 저하고 같이 같이 노력해서 좋은 결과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최적의 교재는 준비가 됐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가르칠 준비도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겸손하게 따라올 준비도 돼 있습니다. 삼위일체가 돼서 노력을 한다면 반드시 만점이라는 좋은 성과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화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